왜 이래, 화면? 너무 밝게 나오는데? 자, 예선아, 우리가 지금 어딜 가고 있는지 설명해봐.
내가? <laughs> 창경궁 식물원인가?
되게 대충 말한다. <laughs> 너 아웃.
그럼 뭐라 그래?
<laughs> 자, 정현이야 말해봐.
<laughs>
저희 지금 <laughs> 예선이가 집에서 수박씨를 하나 가져왔대요.
네.
<laughs> 걷다 심으려고.
<laughs>
진짜 저런 거 어디서 생각해서 말하는.
창경궁 왔습니다. 크로마키, 크로마키.
언니 가서 춤춰봐.
<laughs>
따지는 거예요.
나 자동으로 따지는 거지.
<laughs> 네, 어디지?
어디로 가야 되지?
어디 주소
날씨가 너무 흐려.
모르겠다.
어비게이션 빨리 찾아봐.
어비게이션. <laughs> 대온실?
아, 이거 아니야?
대원실! 일로 가는 거네.
예!
일로 강 따라 쭉 내려가면 되겠네.
그래, 절로 가자. 고! 와, 정자도 있네.
Go.
어,
헐, 살구 떨어져 있어, 살구.
성날인데?
아니, 이거는 무거워.
갑자기 살구찜 먹고 싶다.
나 그냥 시원한 게 먹고 싶어. <laughs>
네.
어, 그거다.
강가를 따라가면 대온실이 나올 거야.
강가가 없는데?
여기.
어.
<laughs> 파여 있는 곳.
이게 강가라고?
그럼 이쪽 길로 계속 가면 돼.
들어줄까? <laughs> 아, 이거 좋은데, 이거? <laughs>
<laughs> 카메라맨이야? 오늘 daily look. <laughs> Daily look.
<laughs> 해시태그 데일리로. 뭘 찍는 거야, 대체?
그냥 이 앞에 풍경.
오전에 족발이랑 소주랑 <laughs> 막국수 먹고, 아니, 오전 점심 때.
오전이 아니잖아. 오후 2시에 먹어.
<laughs>
중짜 시켜서 막국수랑 먹었는데 생각보다 양이 없었어.
생각보다 우리 셋이서 먹기에 우리 셋이 너무 서로를 과소평가를 했던 거야. <laughs> 근데 어찌됐건 적당히 먹고 이제 덕수궁 좀 구경하다가 그다음에 덕수궁에 있는 그런 전통 그런 걸 좀 구경하다가 이제 창경궁 왔어.
내가 들어줄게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진짜 약간 카메라맨이 이렇게 찍는 것 같다.
<laughs> 아, 그 이거 막대.
<laughs>
이번엔 제가 찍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자, 이정은 씨.
팔이
이거 원래 이렇게 화면이 가까운 거야?
몰라, 가깝게 됐어.
내가 좀
동영상으로 하니.
그게 내가 그렇게 해가지고 <laughs> 멀어 보였던 거야. 안녕.
근데 좀 시원하다.
그니까 나무 그늘 때문에.
다 그늘이라서 그런지.
<laughs> 이거 되게 할 말이 없구나 이렇게 찍힐 때.
맞아.
아까 다 했어. 족발 얘기.
짠했구나 연지야.
<laughs> 아이고.
저기 사진 보고.
우리
전문 장비 앞에서 작아지는 우리. <laughs>
<laughs> 팔이 떨어져요.
그치?
<laughs>
생각보다 팔 아프지?
그럼 그냥 꺼.
와. 와, 뭐지? 까치다.
까치네. 완전 여기.
어디?
완전 가까이 있어.
어디? 야, 이 셀카로 찍으니까 못 찍겠어.
<laughs> 카드 슬래시.
보이려나? 모르겠네.
또 찍는 거야?
이제 내 차례. 오늘 착즙하는 거야, 착즙데이.
<laughs> 이렇게 하면 3초는 쓰겠지.
오늘 예선이가 애완동물을 2마리 입양했어.
안 했어요.
그래서 나중에 자료 화면 나가.
참고 자료 보시죠.
<laughs>
VR.
<laughs> 다 보셨죠?
네, 잘 봤습니다.
아, 웃겨.
자, 지금은 파양했고요.
근데 인성 보이죠?
하늘나라로 파양시켰어요. 이미 쪼쪼로도 저는 먹었기 때문에 <laughs> 세 마리나 할 자신이었어요.
개웃기네. 어차피 데려가면 먹이로 쓰일 텐데 뭐.
맞아.
쪼쪼도 안 먹어.
아 그래? 벌레 안 먹어?
쪼쪼 미론 같은 거 먹는데 그냥 안 좋아.
새인데? 아 맛이 없나 보네. 어쩔 수 없어.
식성이지.
아 근데 나중에 편집할 때 웃기겠다. 보시죠 했는데 그 벌레 장면 나오고.
두둥.
아,
어? 야.
토종 오리처럼 생겼네. 둘밖에 안 사네.
저쪽에 대온실이.
두구두구. <laughs>
짠.
짠.
짠. 저희 아가씨 온실입니다.
짠. 다들 환영해. 내 온실이야.
아기야, 아기.
내가 아끼는 온실이야. 내가 원래 공개를 안 했는데 뭐 요즘 기분 좋아서 공개했어.
특별 공개.
공주님. <laughs>
공주님 됐어.
<laughs> 기분이
따스해.
아, 이거 뭐 완전 하얗게 나오잖아.
좋아 보이는구나. <laughs>
어?
기분이 좋아 보이는구나, 크리스.
에? 크리스는 전데요?
아, 맞다. 크리스 너지. 미안.
<laughs>
어떤 놈이야?
토마스.
<laughs>
<laughs> 토마스.
토마스.
어떤 놈? 건물이 예쁘게 생겼네.
그니까.
그니까 딱 뭔가 비밀 정원 같아.
일질할 줄 아니까.
발길질?
꼭 셀카로 해야 돼, 근데.
<laughs> 바꿨어.
뭔가 힘들. 어.
<laughs>
아, 그 중간에 바꿀 수가 있어?
아, 바꿨어.
좋네. 헐, 들어가고 싶게 생겼어.
갑자기 고양이.
언니가 그렇게 원하던 고양이.
삭이 아닌 고양이야. 어, 도망간다. <laughs> 뭔데? 여태 하나도.
안 찍힌 거 아니야?
아니, 이제 하고 있.
나 이거 나봐.
됐다. 아, 카메라가 여기 있지. 다 마셨잖아.
다 마신 거. 다 먹은 거. <laughs> 체리 살인마. <laughs> 변기 살인마에 이어서 체리 살인마.
아니. 아, 제일.
변살, 변살, 체살.
변기도 쑤셔서 죽였어. <laughs> 아직도 연락이 없단 말이야?
어, 되게 예쁘게 나온다, 여기.
어, 그거 거야?
<laughs> 예선아, 행복해? <laughs> 예선아, 행복해?
나 얼음 먹고 있다고?
행복해?
야, 화질 왜 이렇게 좋아? 했는데 화질이 똑같아.
예선이 너무 행복해 보여. 행복. 아, 행복.
으.
어, 너무, 너무 이쁘게 나오는데?
너 진짜 너무 예쁘게 나와.
감성샷.
와. 갑자기 광고가 됐다.
아니, 예선이는 왜 다 줌을 당기는 거야?
무서운데? 아, 왜 얼음 먹을 때마다 찍는 거야?